이천 년대 민족문제연구소의 친일인명 사전에 기록된 홍난파라는 음악인이 있다. 그는 유명한 노래 봉선화의 작곡자로 일제강점기 해외 유학을 다녀온 뒤 후진 양성에 매진했다. 천구백삼십 년대 일본 제국에 의해 붙잡혔고 미국 유학 시절 안창호가 만든 독립운동 사회단체 흥사단에 가입한 일로 무려 칠십 일 넘게 감금당하며 모진 고문과 폭행을 당했다. 결국 고문에 못 이긴 그는 일본 제국에게 개기지 않고 시키는 대로 하겠다는 전향서를 쓰고 풀려났다. 천구백삼십 년대 중후반에는 이런 식으로 전향서를 쓴 사람이 많았으며 일제는 반드시 전향서를 쓴 사람만을 풀어주었다. 실제로 그는 이전까지 친일 행적이 없었으나 이후 일본을 찬양하는 노래를 만들고 이 전향자들이 모인 단체에서 활동했으나 고문의 후유증으로 천구백사십일 년 사망했다. 이것을 우리는 친일파로 봐야 할까? 친일을 정의하는 사람은 칠십 일 넘게 감금당하고 처맞을 일 자체가 없다. 친일 인명사전은 그 당시 사람들이 겪는 고뇌에 대해 생각하지 않는다.